군의 보직 관례상 대개는 중령이 되어서야 대대장직을 맡는 것이 통례였다. 그런데 박 의장의 애정어린 권유에 전방 근무를 꿈꾸던 남편이 난처해하며 정중하게 사양할 말을 찾고 있을 때였다. 곁에 있던 김용순 위원장이 이렇게 건의했다는 것이다. 각하, 전 소령은 제가 데리고 가서 일하겠습니다. 음, 그게 좋겠군. 박 의장은 흔쾌히 대답했고 남편은 영문도 모른 채 윗분들 사이의 대화에 어리둥절했지만 그만 가보라는 말씀에 아무 말도 못하고 의장실을 물러나와야만 했다. 그날 친정집에 들러 배달된 호외를 펼치니 김용순 씨가 신임 중앙정보부장에 임명되어 있었다. 이런 사정으로 그분은 그해 천구백육십삼 년 구월부터 십 개월간 잠시 중앙정보부 인사과장으로 일했다.